나는 화환을 주문하기로 했습니다. 화환을 보내는 것. 그것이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아픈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나는 며칠을 고민했습니다. 어떤 문구를 적을지. 아빠 바람 피운 거 축하드립니다. 그 말을 처음 생각했을 때 나는 웃음이 나왔습니다. 비극적인 웃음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게 사실이었으니까요. 아빠는 실제로 바람을 피웠고, 실제로 가정을 버렸고, 실제로 새로운 여자와 결혼하고 있었거든요. 그렇다면 축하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? 당신이 선택한 길이니까요. 나는 핸드폰으로 화환을 주문했습니다. 당일 배송 가능. 맞춤형 문구. 나는 한 곳을 선택했습니다. 전화를 걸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화환을 주문하고 싶은데요. 네, 언제 필요하신가요? 오월 십팔 일. 몇 개 필요하신가요? 한 개요. 결혼식장 입구에 놓겠습니다. 화환 리본에 문구가 있으신가요? 네, 있어요. 나는 천천히 말했습니다. 아빠 바람 피운 거 축하드립니다. 전화 반대편에서 잠시 침묵이 있었습니다. 아래의 제목을 눌러주세요. 이야기가 계속 이어집니다.